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현대부동산입니다. 구미확장단지 2층 상가 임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용 면적은 52평입니다. 광장을 물고 있는 2층 상가입니다. 원할머니보쌈, 박가부대찌게, 춘천 닭갈비까지 복합점으로 운영하고 있고요. 아파트 앞쪽에서 보신 쪽에서 들어오시면은 광장 쪽 끼고 왼쪽 2층 코너 상가입니다. 전용 면적은 52평이라서 굉장히 사이즈가 큽니다. 모둠보쌈, 닭갈비, 수제부대찌개. 인동점은 따로 있고요. 옥계하고 산동 쪽을 영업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달도 많고 매장 수요도 많습니다. 지금 주방을 보고 계신데 왼쪽 안쪽 깊은 쪽에 주방이 또 넓게 있고요. 지금 계산대를 지나서 긴 복도, 넓은 홀이 있습니다. 창문이 넓고 커서 개방감이 굉장히 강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유아들 놀이터도 있고요. 수유도 가능하죠. 복도를 따라가시면은 이제 애기들 의자도 보이네요. 그다음에 오른쪽에 룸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단체 회식이나 가족들 모임이나 여러 명 모일 수 있는 장소가 따로 있습니다. 창문도 있어 개방감도 있고요. 이용하실 때 사전 예약을 하면 좋겠죠. 그 바깥쪽 풍경이 좋은데 스타벅스가 보이네요. 바깥쪽에. 아파트 앞쪽에서 들어오시면 노출이 잘 되고 임대도 가능하고 매매도 가능합니다. 장사 잘 되는 매장, 노출 잘 되는 매장, 원할머니보쌈 소개드립니다. 현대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상담 가능합니다. 매장이 깨끗하고 굉장히 넓습니다.